아, 마스터이 어려워.
자, 여기.
아니, 이것은 개빡마!
음, 이건 또 킬각 나왔죠. 아, 카직스만 없었으면 자꾸 빠지는 건데. 나이스. 카시오페아가 미드에서 만나면 좀 헬일 수도 있는데 top에서 만나면 동선거리가 길어서 쉽습니다. 생각보다. 알파로 들어가도 타워까지가 거리가 멀기 때문에 때릴 기회가 많거든요. 그러니까 mid champ를 top에서 만났으면은 이길 확률이 높아요. 특히 육 렙 전에 압박을 많이 가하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정글 와드 한번 밀어놓고 한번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따버리네. 나이스. 지금 타이밍이 레드라서 이거 지금 카직스가 육 렙 전이기 때문에 오면 죽습니다. 그냥 바로 죽어요. 걷다가 내려갔기 때문에 카직스가 <clears throat> 이러면 더욱더 킬각이 확... 어? 이거 무조건 잡았다. 카시오페아가 이렇게 반피 남았을 때 이쯤에 알파로 쓰면은 안 맞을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평타를 치면서 kiting을 하면서 치세요. Kiting. 근접 챔프도 kiting을 하면은 괜찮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이것도 잡을 것 같은데? 봐봐. 어? 아! 안되나? 아, 궁 있네. 자꾸 라인 밀면서 있네. 저러면 죽죠 또. 궁 없는 거 다 알고 있다. 아니, 말 람머스. <laughs> 어, 아까 꽁없이 먹고 갔네. 이러면 타워까지. 카시가 성장하기 전에 타워를 미는 거죠.
사실 카시 상대로 그 수학 폭발, 폭발마이도 괜찮아요. 체력 약하면은 폭발마이가 참 괜찮은데 좀 더 안정성을 위해서 이게 날 수도 있고 선택입니다. <clears throat> 야, 야수 뭐하냐? 야, 탑마이 할 때 공식이죠. 일 차 밀면 모랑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바로 전령. 혼자 먹기 힘들면 정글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먹는 게 좋습니다. 이 차까지 금방 날릴 수 있거든요. 다이브도 가능하기 때문에. 아, 목이 안 좋네. 미드를 방패를 까는 게 좋겠죠? 이거 그냥 바로 도발 걸면 될 것 같은데? 아! 아니 뭐해. 아, 안 죽는 건데 이거. 도발을 못 걸었어. 잡냐? 아, 죽겠다. 빅토르. 카시야 혼자 심심하지? 내가 놀아줄게. 두 대, 세 대, 세 대. 이렇게 되면 또 라인 밀고 최대한 구인수 나올 때까지 집에 안 가는 게 좋겠네요. 지금은 정글이라도 먹으면서 라인이랑 영갑을 한번 들어볼까? 부 보조룬으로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. 빨리 가줘야죠. 여기까지만. 어, 그래. 아! 나 구인수야. 그래. 빠르게 도망가네 야수. 왜 이렇게 웃기지? <clears throat> 응? 뭐하냐? 나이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점화 전멸도 같이 돌죠 이젠. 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게? 어? 어! 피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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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읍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엔 질 뻔했다. 근데 마이는 사실상 궁 없을 때는 안 싸우는 게 좋은데 너무 야스오가 만만해 보였어. 야, 궁까지 맞아, 맞았는데 마이가 이긴다는 건 많이 벌어졌죠. 피읍해주고 최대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깔끔하다. 이 차. 안 막냐? 바로 가줘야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, 굳이 한 대 때리고 가네. 귀엽네 카직스. 이 판은 카직스랑 극대 챔프가 좀 많기 때문에 야스오 같은 가인부터 가줍니다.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어, 딜이면은, 물론 지금 제가, 제가 잘 컸으니까 상관없긴 한데, 야, 너 궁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저 날뛰고 있습니다.
그냥 째야죠. 이길 수도 있는데, 아, 못 이기겠다. 너무 많다.
<clears throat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혼자 괜찮겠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! 큐! 어우, 뭐야.
마
안 보이는데 죽었네.
적을
마이가 이렇게 좋습니다, 여러분. 마이 하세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안돼, 살려줘. 살려줘. 카시오페아한테 죽을 순 없어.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아, 우주를 검수!